여러분 안녕하세요. 한핑TV입니다. 제가 오늘은 냉장고 자석을 갖고 왔는데요. 이게 원래는 냉장고 자석인데 지금 자석이 원래 뒤에 달라붙어 있었는데 자석이 떨어져가지고 자석이 없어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자석이 그냥 없어져가지고 이렇게 그냥 집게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자석이 떨어진 집게라 가지고 그냥 집게로도 활용을 할 수 있고, 이렇게 보면은 계산기요, 집게인데 계산기로도 활용할 수 있어서 되게 편리하고 활용하기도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다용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뭐 종이 같은 거, 뭐 중요한 가정통신문이나 그런 거 이렇게 집게에다 꽂아놓을 수도 있어서 되게 편리한 것 같아요. 만약에 그 가정통신문이 이렇게 생기면은 집에 가정통신문 냉장고에 이렇게 집게로 끼워야 될 때, 그럴 때도 사용하기 진짜 딱 좋을 것 같아요. 학교에서 가정통신문 받은 학생들이나 엄마들이 주로 집게를 사용하잖아요. 이렇게 냉장고에 이렇게 가정통신문 이렇게 집게로 꽂아놓을 때 사용하는데, 그럴 때 진짜 추천드릴 만합니다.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그 가게 시장 장 보고 나서 가게에서 내가 얼마 뭐지 그 물건을 샀나 확인하는 엄마들이 꼭 있잖아요. 집에 오면은 그 가게에 내가 산 물건의 가격이 얼마일까 그럴 때 확인하는 엄마도 있는데 그런 엄마들한테도 진짜 추천드리고 싶네요. 제가 오늘 이렇게 자석이 뒤에 원래 자석이 있었는데 자석이 떨어져가지고 그냥 집게로 활용하고 있는 계산기이기도 하고 계산기, 냉장고 자석을 지금까지 공개해 봤는데요. 오늘 내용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잊지 말고 눌러주시기 바라면서, 그러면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요즘 날씨가 많이 더운데 시원한 여름이 되시길 바랄게요.
아니지, 여름이 거의 끝나가고
아, 여름이 거의 끝나고 있어요. 그러면 안녕. 지금까지 계산기 냉장고 자석이었습니다. 안녕.
아침 저녁으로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아침.